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희락이 있는 겁니다. 십자가의 사랑이 없으면 희락이 있을 수가 없어요. 그 십자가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분은 조건이 없어요. 우리를 사랑하되 오른편 있던 강도든 왼편 있던 강도든 누구에게나 기회를 주시는 분이에요. 오늘날 종교는 죄를 짓게 만들어서 그 죄를 회개해야 된다고 강조해가지고 수입을 많이 내고 있어요. 나는 다시는 종교로 일 초 안에도 안 들어가겠어요. 아무리 좋은 종교라도. 왜 그러냐면 구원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만 짓게 만드는 종교, 나는 그 속에 가고 싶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서 마지막 기록되어지면서 성령을 받고 성령의 열매를 가진 자들은 명확하게 이렇게 아홉 가지 열매로 몸에 만들어져 있는 게 정상이라 그렇게 한 겁니다. 내 몸에 이렇게 아홉 가지 열매만 만들어져 있으면, 체질화되어져 있으면 여러분은 어디에 있어도 무엇을 해도 되어지는 존재가 시작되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그래서 이 새벽 예, 예배 때 딱 아홉 가지를 내 몸에 이제 만들어 보세요. 성령은 그걸 지금 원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 아홉 가지를 내가 내 몸의 작품으로 남기고 싶으니 내게 하나님 성령의 충만함을 주옵소서. 그 사람에게 성령 기름 부음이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 한번 읽어보십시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입니다. 함께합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네. 이건 금지할 일이 아니에요. 이게 작동되어져야 여러분들에게 엄청난 빌립보서 사 장 사 절에 나타나요. 그리스도 안에서 항상 뭐하라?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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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에서 아홉 가지의 열매만 만들어지면 이제부터는 어떤 일을 당해도, 어떤 환난이 찾아와도, 어떤 갈등의 문제, 위기의 문제가 와도 그냥 기뻐하고 기뻐하고 기뻐하면 돼요. 여기에서 모든 진짜 이 응답을 받아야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래서 성경은 성령의 열매를 맺으라는 거잖아요. 성령의 열매. 네가 하나님의 기름 부음이 네 몸에 와 있다면 반드시 성령의 열매가 나타난다. 그게 기름 부음이에요.
그러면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은 언제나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이 여러분의 것이에요. 모든 문제를 해결해버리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살아계신 그리스도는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 다 이루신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그분만이 가능해요. 왜? 인류의 모든 죄를 그분이 십자가라는 죽음을 통해서 담당했고 또 그 문제를 해결했다라는 증거가 뭐냐? 부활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죽음과 부활이 그리스도 속에 있기 때문에 그 의미를 알고 그 축복을 알고 함께하는 사람은 여러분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시는 것이다. 그분이 하시는 거예요. 내가 깨끗하다고 되는 게 아니라 그냥 그분이 없애버려요. 그래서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오 절에 주홍같이 붉은 죄가 있다 할지라도 네 허물이 어마어마하게 많아 있다 할지라도 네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그런데 여러분은 기억하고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안에 그리스도가 함께하는 게 아니라 아직도 주인을 안 바꾼 거예요. 여러분 몸의 주인을 바꿔야 네 허물도 도말하는 자니 이게 없어져요. 육신의 생각. 육신의 생각은 여러분 더럽고 가증스러운 거예요. 갈등하는 거, 안 믿겠다라는 거, 내 기준 속에서. 여러분의 기준이 그거잖아요. 여러분이 고집불통이 그거잖아요. 하나님은 네 죄를 기억하지 않겠다고 하는데 내 죄가 어떻게 왔느냐면 너 때문에 왔다라는 거잖아요. 너 때문에. 네가 아니었으면 나는 죄지지도 않았을 거야. 늘 핑계대는 거, 책임 전가하는 거, 나는 아니라는 거, 나를 속이는 죄. 이게 무너져야 돼요. 새벽부터 여러분이 사망의 잠을 자지 않고 자꾸 영혼을 깨트리는, 그래서 성전에 나와서 여러분이 조금만 움직이는 힘을 가지면 많은 영향력이 와요. 지금 너무나 천하만국을 보여줘서 여러분이 늦은 밤까지 헤매고 있는 거예요. 수많은 조명들이 그냥 여러분을 유혹하잖아요. 빨간 불들이, 노란 불, 파란 불들이 막. 거기에다가 방에만 들어가도 청춘에서 시네마스코, 티비가 막. 그래서 모든 삶, 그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그 의미와 축복을 다 잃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그것을 잃어버리면 어떻게 돼요? 그리스도가 왜 함께하는지도 사람들이 의미와 축복이 뭔지를 모르니까 사탄과 영적 싸움이 안 되는 거죠. 그리스도가 함께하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사탄의 대가리를 깨뜨려라. 육신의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결박시켜라. 여러분, 우리의 싸움의 대상은 혈과 육이 아니라 하늘에서 떨어진 악한 사탄과의 영들이에요. 우리를 혼미케 하는 것들, 우리를 미혹케 하는 것들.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마귀의 일을 멸하지 않게 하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라. 어떻게 인간이 마귀의 일을 멸하라고 하냐? 그러니까 예수님이 누군지를 모르는 거예요.
예수님이 도대체 왜 오셨고 왜 십자가를 담당하셨고 왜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그냥 떠나지 아니하시고 이제는 그리스도 성령으로 왜 우리 몸에 기름 붓기를 원하시는지를 전혀 지금 모르고 있는 목사들이 너무 많아요. 제가 여러분 사탄의 일을 멸하는 거 이거 몰라가지고 박애주의만 했어요. 목사가 사람을 낳고 땅끝까지 복음 전하는 사람이 되어져야 되는데 사람들에게 나의 의를 보여주고 싶었을 뿐이에요. 나의 의가 뭔지 아세요? 가증스러운 나의 의. 그런 선한 일을 조금 해가지고 사람들로부터 인정받는 거. 그러니 매일 죄만 짓는 거예요, 내 마음과 생각은. 이래서 죄를 짓고 있으니까 제가 할 일이 뭐 있습니까? 금식 아니면 회개하는 것밖에 없는데 이게 반복적으로 되어지니까 정신 문제가 오고 영적인 문제가 와가지고 이제는 가정도 싫고 사람들 만나는 것도 싫고 그래서 유리방황하면서 온 기도원들을 다 돌아다니는 거예요. 이사야 육십사 장 육 절에 보니까 나의 가증스러움을 하나님이 고발해 놓으셨더라고요. 무릇 우리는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 같으며 우리는 다 잎사귀같이 시들므로 우리의 죄악이 바람같이 나를 몰아가는구나. 너무너무 허무해지고 끊임없이 하나님은 믿는데 고독이 내 몸속에 몸부림을 치고 혼돈과 공허 속에 견딜 수 없었어요, 진짜. 그래서 저는 자신 있게 말하는 거예요. 종교는 사회를 유지하는 데는 좋은 것 같으나 죄를 범하게 만드는 것이 종교구나. 박애주의로, 신비주의로, 율법주의로. 그래서 율법주의자들은 결국은 신학교를 가서 공부를 하는데 세상에 은혜 받았던 내가 하나님의 일 좀 해보겠다고 했던 내가 신학교 가니까 정죄와 심판과 판단의 기준을 알게 돼서 모든 걸 정죄하고 있는 거예요. 무시무시한 지금 사탄의 시스템에 신학교도 묶여있고 교회들도 묶여있고 개인들도 다 묶여있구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의미와 축복을 모르니 사탄의 일이 지금 깨어지지 않고 있구나. 우리 예수님은 말씀하시잖아요. 너희가 사탄에게 지금 종노릇하고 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 거짓말장이로부터 태어났다. 일평생 사탄의 사망권세에게 묶여 종노릇하고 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겁니다. 근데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그 의미와 축복을 잃어버리니까 사탄과 영적 싸움을 안 하는 겁니다. 하십시오. 이거 해야 여러분에게 희락이라는 게 시작됩니다.
희락은 그냥 나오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십자가 담당하시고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셔서 하늘과 땅의 권세를 드디어 그리스도 영접한 자들에게 주시는 것이다. 이거 탁 잡으세요. 그래서 요한 일서 삼 장 팔 절이 진짜 여러분의 것이 되면 이것만 잃어버리지 않으면 죄짓지 않고 살아요. 왜? 지긋지긋하게 여러분의 그 육신적 체질은 안 변하는데 드디어 이 영적인 힘이 온도가 올라가면 육이 힘이 빠져버려요. 육의 힘이. 그래서 그렇게도 지긋지긋하게 성질 부리고 잔소리하고 눈치 주고 느낌으로 오감으로 예민하게 살던 것들이 어느 날 무기력해져요. 제가 요즘 곤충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걸 가끔씩 제가 듣고, 어쩌면 인간이 곤충하고 그렇게 닮았냐. 이 사마귀라는 곤충은 둘이 이제 교배하면 암놈이 숫놈을 야근야근 갉아서 먹어 죽여버려요. 우리가 결혼하면 서로 야근야근 누가 먼저 죽일까? 미움과 수많은 후회와 수많은 갈등과 상처들이 막 매일 쌓이면서 죽이는 연습밖에 없잖아요. 뭐 갉아먹는 죽음이 아니라 너무 안타까운 뭔가 뭔가 할 수 없는 게, 그래서 자신도 모르게 그걸 참고 참다가 어떤 사람들은 육신적 병이 들어와 있는 거예요. 영적 싸움을 안 하면 육신적인 병이 오든지 영적인 병이 오든지 점점점 육체가 시들어지고, 여러분이 영적인 힘을 가지면 그 육체의 질병마저도 아무 문제 될 일이 없이 질병의 저주는 끝나는 것입니다. 곤충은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은 사람과만 함께하는 이 생기를 불어넣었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형상과. 그리고 그분의 명령을 따라가야만 너는 결코 살게 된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의 명령을 여러분의 가슴에 새겨놓고 영적 전쟁, 이 영적 싸움이라는 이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할 때 서로 죽이는 일이 없어지는 겁니다. 무서운 겁니다, 사실은. 왜 사람들이 그렇게 질병에 많이 시달릴까요? 참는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기다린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이 여러분의 것이 되어져야 행복해지는 겁니다. 분명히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의 의미와 축복을 알고 있는 사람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는 자가 된다. 그럼 내게 구하면, 살아계신 하나님께 내게 구하면 내가 뭐 한다고 그래요? 하나님이 I am, 부활이요 생명 되신 전능자 되신 분이 행하시리라. 예수는 그리스도. 갉아먹지 말고 예수는 그리스도 하세요. 불쌍하잖아요. 여러분의 남편이 얼마나 불쌍해요. 현장 가서 여러분 정말 치욕스러운 일들도 당하면서 입술을 깨물면서 내 가족 살려보려고 움직이잖아요.
여러분의 아내, 여러분 하나 이상형이라고 눈이 뒤집혀져 가지고 콩깍지가 씌워져서 그대만은 나의 영원한 주인 것처럼 하고 만났다가 매일 무식한 말에 얼룩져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말 한마디를 하더라도 생각하고 하세요. 예수는 그리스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 모든 문제 끝. 마귀야 가라. 성령 충만, 세계 복음화. 칠 초의 기적을 남겨놓고 시작해보고 말을 하려고 하면요, 말이 안 나와요. 그냥 침묵 속에 웃어주세요. 그게 가정에 행복을 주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서로 병들어 버려요. 정신 문제가 오든지 육신의 문제가 오든지 영적인 문제가 오든지 아니면 자녀들에게 여러 가지 문제가 일어나는 거예요. 무슨 일이 있어도 그리스도가 함께하는 의미와 축복이 뭐냐? 첫 번째, 마귀의 머리를 깨뜨리는. 꼭 하세요. 저는 여러분 실컷 메시지를 다 준비했는데도 아무런 힘도 없고 맹맹해지고 이런 상황이 딱 오면요, 다시 메시지를 다시 확인해요. 그런데요, 깜짝 놀라는 게 있어요. 그리스도가 다 빠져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여러분, 그리스도가 사람 몸에 빠져버리면 어떻게 돼요? 옛사람이 되는 거예요. 우리 옛사람은 언제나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고 내가 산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신 것이다. 그리스도가 함께하는 의미와 축복을 매일 이걸 잃어버려요, 잃어버려요. 이걸 알아야 마귀 사탄 악령과의 영적 싸움이 시작되는 거예요. 반드시 여러분 해보십시오. 이걸 안 하면 여러분의 종교는 죄를 짓게 만드는 거예요, 죄만. 그리고 회개를 통해서 결국은 여러분들은 회개만 회개만 하다가 비참한 저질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 노숙자보다도 더 비참한 가난의 저주에서 못 빠져나와요. 그 문제 속에 하나님의 은혜로 그리스도라는 그 이름, 너와 함께하고 의미와 축복을 깨달으면 마귀와 영적 싸움을 시작하는 것이다. 해보세요. 그러면 그리스도와 여러분이 영적 싸움을 자꾸 하면 사탄의 일들을 깨뜨리기 시작하면 지긋지긋한 저주와 재앙의 늪에서 해방이 시작돼요. 질병으로 옛날에 시달렸던 그 몸뚱아리가 언제 어느 때 자유와 행복을 얻게 돼요. 여러분, 내 몸에 저주와 재앙이 안 떠나면 자꾸 뭘 의지한다니까요. 심지어 동물까지, 아니 파충류까지 의지를 해요. 내 몸에 불안해서 그래요. 두려워서, 외로워서, 무엇으로 내 몸에 채워지지 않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함께하지 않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꾸 뭘 의지해요. 아니면 늘 의식주 문제에 걸려가지고 의식주, 먹는 거, 입는 거, 다른 사람으로부터 어머나 멋있어요 이런 소리라도 한 번 안 들으면 견딜 수 없는 막 외로움이 찾아와서 누군가를 또 괴롭혀야 되는 이런 타임을 가지려고 하는 거잖아요. 이거 없어야 돼요. 저주 재앙, 마귀의 일을 멸하면 이게 사라져요, 여러분 몸에서. 그래서 그리스도만 필요해요. 그래서 내가 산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신 것이다. 이래야 배은망덕하지도 않고 건방지지도 않고 사람이 겸손해지고 사람이 더 낮은 자리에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을 더 좋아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아니하면 여러분, 떡 먹는 문제 하나 해결하면 여러분 성전 꼭대기 올라간다니까요. 뛰어내리고 보고 싶어서. 또 하나의 뭔가의 스타 의식을 가지고 그 높은 꼭대기 성전을 올라가고 싶어 한다니까요. 왜? 사탄은 자꾸 성전으로 올라가라잖아요. 성전으로. 넌 지금 이렇게 살면 안 돼. 너는 원래 스타야. 너는 미소를 지어봐. 많은 사람들이 뿅 가. 하나님은 우리에게 당신의 형상을 주었지 너의 형상을 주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착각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그렇게 생겼어도요, 하나님의 형상이에요. 아셨어요? 그걸 미켈란젤로라는 그 화가가 찾아냈잖아요. 로마의 시스티니 성당이라는 그 큰 성전을 지었기 있는데 드디어 그림을 하나 그리달라고 그랬던 거예요. 천지창조. 그 속에 하나님의 형상을 그려달라. 그리고 최후의 심판을 그려달라. 벽화에. 하늘에는 천지창조, 벽화에는 최후의 심판을 그려달라. 이래가지고 이 사람이 사람을 찾으러 다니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이 누굴까? 그래, 일 년 내내 찾다가 어느 들판에서 목동 하나를 만났는데 너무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이 아이가. 그래서 나이가 몇 살이라고 그러냐니까 십오 세 사이에 십육 세로 넘어가는 나이예요. 이래서 얘를 모델로 삼아가지고 천지창조의 하나님의 형상을 탁 그려놨어요. 이게 하나님이다. 하나님은 이렇게 생겼을 거야 해놓고 이제 벽화를 마지막 최후의 심판에 대한 벽화를 그리기 위해서 사람을 찾아다니는 거예요. 이십사 년 이제 후에 사람을 찾으러 막 다니는데 너무너무나 비참한 모습으로 타락한 인간의 형상이 탁 나오는 게 보인 거예요. 그래서 최후의 이 심판에 대한 형상을 당신의 모델로 내가 삼고자 하는데 내가 그림을 그리겠다. 그 사람이 이렇게 말을 해요. 당신이 이십사 년 전에 나를 모델 삼아 하나님의 형상을 그린다고 하신 분입니다.
그렇게 아름다웠던 모습이 이십사 년 만에 가장 악마의 얼굴로 변해 있었다라는 겁니다. 희락을 섹스, 도박, 중독, 스타 이런 거에서 찾는 게 아닙니다. 희락은 영적 싸움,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의미와 축복에서 찾아내는 겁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형상이 여러분 몸에서 지워지지 않고 보존되는 겁니다. 여러분 몸에 마귀의 일이 멸하고 저주와 재앙에서 여러분이 해방을 받아야 드디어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 권세를 유지할 수 있는 겁니다. 이게 희락입니다. 희락을 여러분 쇼핑으로 찾지 마세요. 희락을 떡 먹는 문제로 희락을 가지지 마세요. 그런 희락은 여러분의 몸을 흉측하게 만드는 악마의 모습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사랑 가족들은 무슨 일이 있어도 마귀의 일을 멸하면 여러분 몸의 저주와 재앙이 벗어나게 되고 드디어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 권세의 축복을 얻게 되는 겁니다. 이걸 가지고 여러분이 살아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이 십자가라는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하여 과거가 끝났구나, 자녀된 신분과 축복을 여러분이 못 누리면 십자가의 의미는 없는 겁니다. 자녀된 신분과 권세를 가져야 십자가의 사랑을 매일매일 느끼면서 그 속에서 뭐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하나님의 희락을 느끼는 거예요. 함께. 그걸 동행이라고 그래요. 즐거움. 희락이 그 말입니다. 기쁨. 그분과 함께 걸으니까, 그분과 함께 동행하니까, 그분의 생각을 나의 생각으로 담으니까, 그분의 일이 나의 일이 되고 그분의 역사가 나의 역사가 되기 때문에 그걸 희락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분의 역사 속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곤충과 동물과 같은 수준에 지금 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걸로 여러분 희락을 삼지 마세요. 병만 들어요. 그리고 외로워져요. 점점 슬퍼지고 자꾸 고독이 찾아 밀려와요. 나이가 먹어가니까. 오늘 하나님의 희락, 이 기쁨을 영적 싸움을 통해서 나오는 거예요. 맛을 보니까. 떡을 먹어서 맛보는 것보다 영적 싸움하는 이 기쁨의 맛은 여러분 표현이 안 돼요. 사람들이 나를 유혹하여 성전 꼭대기로 올라가라고 나를 부추기지만 더 낮은 자세로 내가 더 그분의 시간표 속에 나는 있으리라 하고 있게 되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움직여요. 오늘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 권세를 가지고 십자가의 사랑을 느끼는 사람만 그 사랑을 받은 자기 때문에 나는 기쁘구나.
희락 속에 있어야 돼. 나는 즐거움 속에, 감격 속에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명심해야 돼요. 그러면 그리스도께서 언제나 여러분 몸에 살아계심을 여러분에게 보증해 주시는 거예요. 내가 너와 함께합니다. 그때부터 하늘과 땅의 권세가 나와 함께하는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라. 드디어 여러분의 진짜 영적인 메시지가 여러분 입에서 열리는 거예요. 그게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이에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여러분의 현장에 제자를 보는 눈이 달라져요. 제자. 제자를 보는 사람에게 볼지어다 세상 끝나는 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제자. 그리스도는 여러분과 함께하는 겁니다. 함께하는 그 의미와 축복을 알아버리면 드디어 마귀 일을 멸하고 저주와 재앙이 무너지면서 여러분 몸에 드디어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 권세를 갖게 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십자가 사랑으로 받았어. 나는 이제부터 웃으리라. 기쁨이 확 가야 돼요. 그래서 오늘도 내 기쁨을 빼앗아가며 천하만국을 보여주면서 의식주 앞에 무릎 꿇게 만드는 모든 저주의 세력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산산이 무너지고, 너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 권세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너는 오늘도 웃어야 되고 기뻐해야 될 이유를 찾아내라. 이게 비밀입니다. 이런 힘도 없는 사람들이 다 하나님이 막 역사하시는 것처럼 고귀하게 아주 세련된 말로 신학적인 용어를 써가면서 온갖 짓 다 하지만 사실은 의미 없습니다. 그리스도만이 의미, 그리스도만이 축복이에요. 그리스도가 함께해야 여러분 매력적인 그리스도인이 되는 겁니다. 사람에게 매력적이지 않으면 그건 아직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 권세로 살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로만 하나님의 자녀지 우리 몸에 있는 양면성을 가지고 남의 등 칼 꽂는 일 외에는 하는 게 없습니다. 이간하고 반역을 일으키고 배신하고 남을 죽이려고만 하는, 자기에게 뭔가 위협이 찾아오면 다른 변명 널어놓는 것, 이런 것밖에 없어요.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내가 내 몸에 그리스도가 주인이 되어지면 무엇이든지 수용이 가능하고 이해도 가능하고 배려도 가능하고 용서도 가능하고 칼을 찔러도 아무런 문제 없습니다. 오히려 칼에 꽂혔는데 기쁨이 돼요. 왜? 부활이라는 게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다시 살아나는 힘이 있기 때문에, 재창조의 능력이 우리 몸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문제될 일이 없습니다. 기뻐하십시오.
공격을 당해도 기뻐하시고 문제를 만나도 기뻐하시고 그분은 재창조의 주인공이십니다. 이 축복이 여러분에게 세세 무궁토록 있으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의 열매를 맺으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고 이제는 희락의 열매까지 맺을 수 있는 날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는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의 의미를, 축복을 알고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을 힘입어 마귀의 일을 멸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어 허영 속으로 죄 안에 갇히게 만들고 세상의 거짓말로 광명한 천사로 가장하게 만드는 어둠의 일들이 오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거쳐지고 흑암이 무너지고 기쁨의 날로 변하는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그리스도 함께하는 능력을 통하여 재앙에서 벗어나 죄의 권세에서 벗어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되어지는 참 축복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날마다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언제나 어떤 상황을 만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시면서까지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신 그 사랑을 느끼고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셔서 우리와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그 의미를 다시 한번 그 축복을 오늘 느끼기를 원하오니 기쁨의 응답을 허락해 주옵소서. 그래서 저들에게 사로잡힌 열두 가지의 운명의 쇠사슬에서 벗어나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이 이제는 기쁨으로 뛸 수 있을 만큼 저들에게 영육간으로 강건함으로 축복해 주옵소서. 그래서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심으로 말미암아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고 이제는 제자를 바라보는 눈으로 기쁨이 있게 하여 주옵시고, 제자를 바라보는 그 눈 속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들에게 세상 끝나는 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겠다라는 그 음성이 눈을 통하여 들려지게 하시고 그 하나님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너희들은 만민에게 갈 만큼 꿈이 생기고 환상이 생기고 비전이 생겨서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위하여 하늘 배경을 가지고 모든 생명들에게 그리스도를 불어넣어 그들을 치유시키는 이 시대의 전도 제자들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지금 연약한 질병 때문에 고통받는 생명이 있다면 오늘 예수의 손으로 아픈 부위에 손을 얹고 그리스도 그 이름 찾을 때 놀라운 힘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